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 해설의 김소영입니다. 아침 출근길 어떠셨나요? 오늘 아침 전국이 영하로 내려가면서 새해 들어 가장 추웠습니다. 내일은 일시적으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으나 십삼 일 이후 다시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주말까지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북한을 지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눈이 조금 오겠는데요. 대기 하층 공기의 흐름입니다. 오늘 아침까지 북쪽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기온이 평년보다 낮아 추웠는데요. 찬 공기를 몰고 왔던 찬 대륙 고기압이 약화되면서 내일은 우리나라로 서풍류의 바람이 유입되면서 하층이 비교적 온난해져 상하층 온도 경도가 발생하게 되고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아침까지 일 센티미터 내외의 눈이 오겠습니다. 이후 내일 낮 동안에도 서풍류의 바람이 유입되다가 십삼 일 오전 약한 불안정으로 중부지방에 아침부터 낮 사이에 눈이 날리다가 오후에 다시 북쪽 찬 공기가 강하게 남하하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겠고 주말까지 추위가 이어지면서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특히 모레 오후부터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서고 동저의 기압 배치를 보이면서 한반도 부근으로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주말까지 이어지는 추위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북반구 일기도를 살펴보면 이례적으로 온난한 기온을 보였던 지난 주말에는 알래스카 부근으로 강한 저지기압능이 발달하여 캄차카 반도 부근으로 전리저기압이 정체하면서 찬 공기가 일본 동쪽 해상으로 비껴 남하하면서 우리나라는 중국 내륙의 기압능의 영향을 받았던 반면 십삼 일 후반부터는 알래스카 부근 기압능의 축이 서쪽으로 이동하면서 캄차카 반도 부근에서 시베리아로 저지기압능이 발달하면서 우리나라를 포함한 동아시아 부근으로 전리저기압이 정체하여 북쪽 찬 공기가 한반도로 직접적으로 남하하면서 주말까지도 추위가 이어지고 올겨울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나타낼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십삼 일부터 강한 한기가 남하하면서 서해상에는 해기차에 의한 눈구름이 형성되어 강한 북서풍을 타고 내륙으로 유입되면서 전라남북도에는 십사 일까지, 제주도에는 십오 일까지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십삼 일부터 다시 추워져 주말 동안에 강한 추위가 예상되는 만큼 보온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이상 날씨 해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